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시대에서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기가 더 어려워졌죠. 잘 모르는 사람과 온라인상에서 만나 함께 일을 하고 대화를 한다는 것이 막연하고 불안한 분들에게 직접 만나지 않아도, 부딪히면서 함께 생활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을 파악하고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사람의 성격 특성과 라이프 스타일까지 알려주는 마음의 엠알아이 WPI 검사를 통해 비대면 시대에도 상대의 마음을 알 수 있는 비법을 WPI 상담 코칭 워크샵에서 배워보세요. 시월 십칠일는 WPI 상담 코칭 워크샵에 참여하면 더블유피아이를 실무 위주로 배우며 관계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나의 특성에 맞게 전문성을 개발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진로, 연애, 공부법, 대인관계, 번아웃 등 현실적인 문제를 나의 성격 특성에 맞게 해결하는 비법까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달라진 세상에서 위기를 기회로 바꾼 사람들의 선택 WPI 워크샵 신청 문의는 위즈덤센터.
안녕하세요. 황상민의 심리상담소 시작하겠습니다. 아, 갑자기 많은 분들이 억울해서 못 살겠어요 라는 이 목소리가 막 들리는데요. 여러분, 이 억울함을 진짜 이 누구한테 하소연한다고 풀어지는 건가? 아, 여러분, 정신병 약 안 먹고도요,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푸냐고요? 그 하나의 사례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뭐 법 알못, 법을 알지 못해가지고 제가 괴롭고 억울한 걸 당했어요. 제가 법을 알면 알수록요, 법 하는 시는 변호사분들 만나면 만날수록, 법 운운하는 검사, 판사들 만나면 만날수록요, 야, 이 사람 병을 내세워가지고 약으로서 사람을 죽이는 인간들을 의사라고 이야기한다면, 특히 정신과 의사라고 이야기한다면, 법을 내세워가지고 사람을 덩쳐먹고 사람을 현혹하고 돈벌이하는 인간들이 진짜 진짜 변호사, 검사, 판사, 그리고 검사, 판사들은 국가 권력을 지, 지 마음대로 법이라는 걸 내세워가지고 아주 합법적으로 이 활동하는 깡패보다 더한 거고, 판사는 거의 성인, 성인? 성스러운 인간, 성밖에 모르는 그런 분들이라는 생각이 드는, 네. 어이, 그래서 그분들은 진짜 무서워요. 무서워요. 인간이 아니라 성인이라서요. 네. 그런데 그런 분이 어떻게 진짜 진정한 인간의 문제에 대해서 이 나름대로 해법을 해주는가? 그 사연을 어떤 분이 보내왔어요. 결혼하자던 남친이 나 결혼했어 얼마 전에, 이런 문자를 줬을 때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박사님, 하소연 좀 할게요. 최근 저는 어이없는 일을 당했어요. 제게 결혼하자고 하던 남친이 다른 여자와 결혼해버린 황당한 일을 말이죠. 남친과 저는 서로 다른 도시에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주로 카톡 메시지로 연락하며 주말에 데이트를 했어요. 사이가 깊어지자 저는 그는 제게 결혼하자고도 했어요. 사이가 깊어졌다는 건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어, 그런데 최근 들어 주말 데이트를 할 수 없다며 평일 저녁에만 데이트를 했지요. 어휴, 평일 저녁에 다른 도시에서 이동해가지고 했다면, 어, 이거 분명히 뭔가 이유가 있었던 거죠. 그죠? 그러던 중 우연히 남친의 친구 에스엔에스 계정까지 타고 들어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남친이 결혼 예복을 입고 있는 사진을 본 거예요. 깜짝 놀라 그 사진을 캡처해서 남친에게 보냈더니 처음엔 발뺌하다가 결국 실토하더라고요. 사실 나 결혼했어. 하늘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나랑 결혼을 약속한 남친이 나 몰래 다른 여자와 결혼을 했다니. 그러면서 그동안 의심스러웠던 상황들, 친구들을 만날 때 같이 보자고 하면 항상 주저했던 모습들, 너와 함께한 시간은 장난이 아니었어 라는 변명은 정말이지 저를 폭발하게 만들었어요. 너와 함께 했던 시간은 장난은 아니지. 즐거운 시간이었지. 즐거운 장난이었나? 이렇게 되는 거죠. 저는 주변을 수소문해 남친과 결혼한 여자의 이메일 주소를 찾아냈고 그동안 남친과의 카톡 대화 내용, 같이 찍은 사진들을 싸그리 보냈어요. 신혼여행 중 제게 보고 싶다, 사랑한다는 카톡을 보낸 것까지도요. 열 좀 받으라고 말이죠. 그런데 남친 와이프는 오히려 제게 전화를 걸어 마구 화를 내더라고요. 사실 좀 놀랐어요. 남편을 쥐잡을 줄 알았는데 그놈이 대체 자기 와이프에게 뭐라고 말했길래. 아, 이분 진짜 본인의 어 이거를 참 이분한테 제가 뭐라고 이야기하면 이분이 지금 하소연해서 저한테 보낸 사연한테 제가 이분을 위로하고 이분을 격려해야 되죠. 예, 제가 지금 사연 보내주신 분 위로하고 격려를 하는 첫 번째는 이 사연을 끝까지 다 읽어주는 거. 잘못한 사람은 내가 아닌데 화는 내가 내야 하는데 왜 자기가 화를 내는지 기가 차더라고요. 그러시죠? 그러시죠? 네, 저도 기가 차네요. 그리고 그 그런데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그 여자분, 어, 자기가 어떤 남자하고 결혼했는데 전 그 여자친구라고 자기 남자한테 뭐 사귀었던 사진이나 그 카톡을 다 보내고, 그 다음에 신혼, 심지어는 신혼여행 때 이 남자가 자기한테 어, 자기를 옆에 두고 다른 여자한테 나 너 보고 싶어 라고 하는 그런 문자 메시지를 보냈다. 그렇다면 그 지금 이, 이야기하기도 그렇네. 그 전 남친과 결혼했던 그 여자는 이 전 남친하고 왜 결혼을 했을까요? 이거를 이 지금 사연 보내주시면 한 번이라도 생각을 해볼까요? 안 해볼까요? 안 해봤죠. 그래 놓고 아니 내가 화를 냈는데 지가 화를 낸다고 길을 차단한 거예요. 그만큼 지금 이 사연 보내주신 분은 지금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에서 똥인지 된장인지 뭐가 뭔지 구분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남친이라고 그냥 깊은 관계만 가면 이 남자는 나를 위해서 평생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를 대해줄 것이다 라고 믿었던 거예요. 아니 남자 여자 깊은 관계를 가면 그 깊은 관계에서 저 우물물에 빠진 돼지 신세가 된다는 거 알아요 몰라요? 우물물에 빠진 돼지 신세, 그런 제목 영화 한번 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네. 쪽팔려서 고개를 못 들고 다니라고 했는데 뚜껑 제대로 열린 저는 그놈 신상을 인터넷에 확 뿌려버렸어요. 그래도 화가 식지 않아요. 박사님, 그놈을 혼인빙자 사기죄로 고소하는 것이 우리 사회 정의를 위한 일일 듯한데 아무래도 변호사한테 문의해야겠죠. <laughs> 이분이 혼인빙자 사기죄, 옛날에 혼인빙자 간음죄라는 죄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위헌 판결 받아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혼인빙자 사기죄로 고소하면 어, 변호사 좋은 일 시켜줘요. 그래서 변호사는 어이 고소하세요. 사기로 하든지 뭐든지 그놈을 혼내줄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는 할지도 모르겠는데 우리 한번 물어봅시다. 법 알못, 법을 알지 못한다 자문단 이 땡땡 변호사한테 물어봤더니 이런 내용이래요. 애인에게 속아 화가 날 것이고 결혼한 부인에게 화풀이도 하겠지만 도의적으로 잘못한 것과 법적으로 책임을 지는 것은 별개의 문제다. 이 말은 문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지금 이 사람한테 책임을 묻기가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예요. 그걸 요렇게 이 도의적으로 잘못한 거와 법적으로 책임을 지는 건 별개의 문제다 이래놓고, 그렇지만 네가 내한테 돈만 많이 주면 내가 무슨 수를 쓰더라도 그 자식을 혼내는 거, 사법 사기 행위를 내가 만들어낼 수는 있다.
그래서 단순히 연애만 하는 사이라면 남자친구에게 법적으로 책임을 물을 수는 없다. 단 약혼이나 결혼을 준비하는 단계에서 이러한 일을 당한 것이라면 당연히 남자친구에게 약혼 파기나 파혼에 대한 책임을 묻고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하다. 그러면 네가 남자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남자친구한테 가서 얼마나 시간과 에너지를 썼는가, 그 물질적인 비용을 쓴 거를 증빙을 해라. 네가 그리고 혹시 모텔비라도 냈으면 그 모텔비를 낸 거에 대해서도 네가 쓴 비용을 다 그 정산을 해가지고 그걸 증명해라. 이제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죠. 아니면 남자친구가 너를 때렸다고 하는 거 뭐 그런 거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거를 또 이야기해라. 그리고 남자친구가 너한테 조금이라도 뭐 안 좋게 한 거 있으면 그거를 걸고 들고 뭐 강제로 강간을 했다고 하거나 추행을 했다고까지 이야기하면 된다. 이걸 이제 만들도록 변호사가 도와주게 되는 거죠. 내 남자와 결혼한 그년 고소할 수 있을까요? 그럴 때는 해당 여성이 남편이 A씨와 연애하는 것을 모른 경우에는 도의적으로도 법적으로도 그 여성은 아무런 잘못이 없으므로 책임을 물을 수 없다. 상간녀라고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결혼 상태에 있으면 상간녀라고 또 할 수도 있지만 니나 그 여자나 다 결혼하지 않은 상황이니까 내 남자와 결혼한 그년을 고소한다는 건 이분이 지금 사연 보내주신 분이 지금 똥오줌 구분 못하는 상황이라는 걸 더욱더 이야기하는 거죠. 이런 분한테는 법률적인 상담이 필요한 게 아니라 심리 상담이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이분은 심리 상담을 받아보세요라고 사실은 이인철 변호사가 해야 되는데 그 이야기는 못하는 거죠. 왜냐하면 뭐 법적으로 남자한테 책임을 묻겠다고 이 소송을 걸기만 하면 일단 몇백만 원 챙길 수 있잖아요. 그 온 고객을 돌려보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도의적 책임이라도 법적으로 볼 수 있는 건덕지를 물질적으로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사귄 기간이 어떻게 되냐, 그 사이에 너가 이 남자한테 뭐 돈이라도 조금 빌려줬냐, 이 남자한테 자고 나서 혹시 돈이라도 받았냐, 이런 걸 이제 좀 더 엄밀한 사생활을 더 물은 다음에 그거를 조금이라도 뭔가 뭐 추행죄, 비동의, 동의하지 않은 상태에서 뭐 서로 잤으면 이거는 묵시적, 비자발적, 뭐 강간죄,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름 갖다 붙이면 그거는 정신과 의사가 그냥 불안하면 불안증, 뭐 공황 상태면 공황장애, 뭐 이런 이름 붙이는 거와 똑같은 식으로 그냥 법이라고 이름을 갖다 붙이는 이 활동을 하겠다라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변호사가 하고 있는 거는 이 정신과 의사가 하는 것과 누구는 약을 주느냐, 누구는 무조건 법이라는 거를 갖다 붙이느냐, 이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비슷한 활동을 하고 있다. 그런 측면에서 그럼 심리 상담하는 사람은 뭐냐? 심리 상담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뭐 이 어차피 이 사연 보내주신 분은 심리 상담을 할 가능성은 여러분은 없다는 거 아시겠죠? 왜? 내가 억울하고 내가 화가 나는데, 내가 억울하고 하는 거 하소연하는데 그게 무슨 상담이 필요합니까? 근데 하소연을 어떻게 잘 하느냐에 따라서 훨씬 더 싸게, 그리고 변호사한테 얻는 해법보다 훨씬 더 좋은 삶의 해법을 얻을 수 있는 게 이게 제대로 된 하소연이고 제대로 된 상담이라는 거 꼭 아셔야 됩니다. 제가 어떤 변호사 만났더니 변호사가 아, 박사님만 상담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들이 하는 것도 상담입니다. 그래서 아니요, 변호사들도 자기들이 상담한대요. 그래서 처음 상담 십 분에 얼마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변호사하고 상담하면요, 내가 이 상담 돈 주고 했으면 진짜 상담을 한다고 했을 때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클라이언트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뭔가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이 변호사분들은 그 문제를 본인들이 알고 있는 그냥 법 조문, 법 이름 갖다 붙여가지고 그거를 데코레이션 하는 거를 상담이라고 생각하고, 나중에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상황이 안 되거나 원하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어, 이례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검사가, 경찰이 그 참 이 제대로 파악을 못해서 판사가 아무래도 제대로 파, 사안을 파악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 전관이 아무래도 더 있는데, 그래서 원하시면 제가 더 센 약발 좋은 전관을 제가 찾아드릴까요? 이런 이야기하는 게 변호사들이 하는 짓이라고 한다면 변호사의 상담이 어떤 종류인지 아시겠죠? 클라이언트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 않고 내가 많은 돈을 주면 이 탈법이든 불법이든 무슨 짓을 했으라도 내가 연결시켜서 일 만들어 주겠다라는 것이 변호사가 결코 이야기하지 않는 그들의 마음이 표현되는 방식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결혼하자는 남친, 나 결혼했어 얼마 전에 그럴 때 어, 그 남친하고 결혼한 여자친구분한테 축하의 메시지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아, 축하드려요. 당신이 그 결혼한 그 남편은요, 저희 옛날 남자친구인데요. 당신하고 결혼해서 이 신혼여행 갔는데도 저에게 보고 싶다라고 문자를 보내준 거를 보고 제가 차마 이렇게 이런 인간하고 사는 당신이 너무 걱정이 돼서 지금 이 문자를 보내고 이 모든 사진을 다 보내는데요. 그 남편 잘 소중한 남편으로 생각해서 잘, 잘 모시고 잘 사시기 바랍니다. 두 분이 결혼생활 행복해지기를 바래요. 라고 문자를 보내줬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 여자가요, 그 남자를요, 쥐잡듯이 개 잡는 수준이 아니라요, 그냥 네, 쥐잡듯이 확실히 잡았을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보내줬으니까 본인이 억울한 거를 당한 거죠. 이렇게 생각하면 본인이 이제 아, 내가 내 감정대로 행동을 하다 보니까 그 남자하고 깊은 관계를 맺을 때까지도 그 남자가 어떤 마음이었는가를 내가 진짜 몰랐구나. 이거는 진짜 앞으로 지나간 거는 상관없잖아. 내가 그 남자, 그 나쁜 놈하고 결혼 안 한 거를 너무나 이거는 하늘이 내한테 준 축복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진짜 그 남자한테 복수는 그 남자를 처리해준 그 여자한테 너무 고마운 감사 메시지를 보내는 거, 그게 최고의 복수가 된다라는 걸 아셨으면 이런 멍청한 변호사한테 전혀 관련 없는 뭐 결혼빙자 사기죄? 그런 거 없거든요. 지 인생 지가 제대로 관리 못하는데 무슨 법의 도움을 바래요. 법은요, 지 인생 제대로 못하는 노예들이 노예들을 부려먹기 위해서 법은 주인님이 권력자가 만든 거지. 현대 민주주의 사회에서 권력자들이 법을 내세워가지고 법 질서, 법을 따라야 됩니다 라고 하면서 노예들을 교육시키는 세뇌 교육 방안이라는 것 정도는 파악하셨어야죠. 새로 찾는 이십일 세기 심리학. 이 심리학에 대한 강독, 단순한 심리학에 대한 강독이 아니라 내 마음을 찾고 내가 이십일 세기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팬데믹 시대에서 어떻게 내가 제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 어, 마치 자기 마음을 잃어버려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이해하고 이 땅에서 제대로 살 수 있을까? 혹시 조금이라도 이런 마음을 가지신 분이 있다면 새로 찾는 이십일 세기 심리학 강독, 이 강좌에 여러분들이 참여함으로써 저와 함께 심리학의 역사, 심리 또는 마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공부를 해나갈 때 여러분들이 스스로 독립된 존재로서 자기 마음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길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뭔가 매일 불안하고 나도 알 수 없는 내 마음. 엠알아이 찍듯이 내 마음을 볼 수 있다면 좀 마음이 편해질 것 같은데. 그렇다면 내 마음을 알려줄 마음의 엠알아이 검사, WPI 검사를 해보세요. 매사에 불안하고 쉽게 상처받고 걱정 많은 나를 위해 마음을 알려주고 치유해주는 WPI 검사를 해보세요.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위즈덤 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황상민 박사님과 일 대일 비공개 상담을 할 수 있다고요? 비슷한 WPI 프로파일 상담 사연을 봐도 알 수 없었던 자신의 본질적인 문제를 파악하고 생각지도 못했던 실용적인 해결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자기 삶의 통찰을 얻으시고 반복되는 문제에서 벗어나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세요. 관련 문의는 위즈덤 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때론 귀여움으로,
때론 멋진 스타일로,
때론 호통으로,
또는 날카로운 통찰로 당신의 불면을 밝혀줄
때론 허당미까지. 황상민의 심리상담소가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작은 약속이 모여 후원해주세요.
응원해주세요. 당신의 후원으로 쑥쑥 크는 황심소.
해피나눔을 통해 후원 가능합니다.